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제가 보니까 자기의 체중에 비해서 펀치를 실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어, 간단하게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니까 뭐 복부에 힘을 줘라, 뭐 코어에 신경을 써라 그런 말을 듣고 하시는데 그거 중요하긴 중요하죠. 중요하긴 중요한데 지금 체중을 못 실는 상황에서 이 코어에 집중하고 복부에 집중해봤자 잘 안 돼요. 그리고 내가 펀치를 칠 때 특정 한 부분에 집중해가지고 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요. 관장님들이 아무리 팔에 힘 빼라 힘 빼라 해도 실질적으로 이제 체중을 이동하면서 칠 때 팔에 힘이 어느 정도 들어가게 돼 있어요. 다만 그 힘이 특별하게 더 신경 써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전신적인 움직임으로 줘야지 그 힘이 체중이 제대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신경을 쓰시고 싶으면은 하체에 집중하세요. 이거 제가 하체적인 부분을 여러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보통 체육관에서 체중을 실지 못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하체에 신경 쓰지 못하고 골반부터 시작하는 거죠. 골반부터 어 골반 돌리고 허리 돌리고 뭐 이렇게 몸을 돌려가지고 나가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펀치를 칠 때 이런 식으로 치는 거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하체 감각이 중요해요. 하체 감각부터 끌어올라가는 힘을 느껴야지 내가 체중을 실어가지고 펀치를 칠 수 있습니다. 동작으로 바로 말씀드릴게요. 뒷손 라이트 훅. 내가 여기서 기본 스탠스죠. 양발 균일하게 체중이 얹어져 있죠. 여기서 좀 더 특별하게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체중을 낮춰주세요. 몸을 좀 낮춰주세요. 땅바닥에. 전체적인 모습 보면은 오십, 오십 밑으로 깔린 중심 넘겨주면서 오십을 이쪽으로 넘겨주면서 쳐야 돼요. 그래야지 체중이 실립니다. 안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체중 전달을 못 하시는 분들은 골반부터 생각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체중을 전달하려면 그만큼의 체중을 이동시켜야 돼요. 뒷발 오십, 앞발 오십. 뒷발에 있는 오십을 앞발에 있는 오십 쪽으로 전달해줘야죠. 앞발에 있는 오십 쪽으로 전달해줘야지 체중이 실리겠죠. 앞손도 마찬가지예요. 오십, 오십 내 중심 밑으로 내려간 느낌. 이걸 느끼면서 앞에 있는 오십을 뒤에 있는 오십으로 보내줘야 되죠. 보내줘야 되죠. 보내줘야 되죠. 그래서 앞발 돌리면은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어퍼컷도 똑같아요. 오십, 오십 중심 낮아진 느낌에서 뒤에 있는 손, 뒤에 있는 손 어퍼컷 칠 때 뒤에 있는 오십을 앞으로 보내면서, 그리고 어퍼컷이니까 약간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 느낌을 땅을 박차면서 이렇게 치는 거죠. 다만 공격 기술마다 체중 이동이 좀 다르겠죠. 지금 어퍼컷 앞손 같은 경우는 앞손을 당기면서 뒤로 넘겨면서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물론 이렇게 칠 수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뒷손 어퍼컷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뒷발 오십, 앞발 오십 똑같은 거죠. 뒷발 오십을 앞발 오십 쪽으로 넘겨주면서 넘겨주면서 쳐야지 체중이, 어, 이동되겠죠. 그렇게 따지면 앞손 잽도 똑같겠죠. 앞손 잽을 그냥 체중 안 넣고 그냥 가볍게 칠 수 있지만 앞발 오십, 뒷발 오십 체중 낮추고 그 느낌을 느끼면서 보내주면서 치면은 체중을 좀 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잽도 체중을 실으면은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뒷발 오십이 앞발 오십 쪽으로 일정 부분 체중을 전달해서 넘겨줘야지 그만큼의 체중이 실린 잽이 나가겠죠. 뒷손 스트레이트도 아까 처음에 했던 뒷손 훅하고 똑같아요. 보시면은 오십, 오십 체중 낮춰준 느낌, 이걸 느끼면서 오십을 앞쪽 오십으로 넘겨준다. 넘겨준다. 넘겨줘야지 그만큼의 체중이 실린 스트레이트가 나가겠죠. 연타 칠 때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뒷손 어퍼컷 앞손 훅 칠 때 오십, 오십 중심 낮은 느낌 느끼면서 똑같이 뒤에는 오십을 앞에 있는 오십으로 넘겨주죠. 물론 일정 부분이에요. 무조건 오십 전체를 넘기는 게 아니라 오십에서 대충 한 삼십, 한 사십, 이십 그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는 오십 중 일정 부분을 내 앞다리가 받았죠. 그럼 여기는 오십이 아니라 뭐 팔십, 육십, 칠십, 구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구십, 팔십, 칠십 <laughs> 그거를 뒤쪽으로 다시 넘겨줘야죠. 받은 만큼 돌려줘야 되죠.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 그래야지 내가 체중을 전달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이 체중 이동이 공격뿐만 아니라 뭐 다 적용돼요. 스텝을 하든 회피를 하든 스탠스를 유지하든 공격하든 다 이 체중 이동을 느끼는 상태에서 해야지 안정적인 움직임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기초적인 체중 이동, 그리고 임팩트 넣는 거, 그리고 이거를 가다듬어 가지고 좋은 펀치가 나가는 거예요. 아주 기초적이고 쉽지만 어려워요. 이 체득하는 건 당연히 어렵겠죠. 순간적인 움직임 사이에 내가 체중을 전달하고 그 체중을 다시 이용하는 그런 감각을 느끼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넘긴다, 다시 넘긴다. 넘긴다, 다시 넘긴다. 그런 느낌을 천천히 그, 어, 감각을 잡으셔야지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초적인 체중 이동, 체중 전달을 통한 펀치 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